난 이쪽으로 가보겠어.
난 내가 거기서 왼쪽 갔었거든.
자, 오른쪽으로 가봐.
너무 오른쪽,
야, 오른쪽으로 가니까 바로 마을이 나오네. 아유, 그냥, 아유, 이걸 넣죠?
진짜 뭐지야?
아, 또 마을이에요, 또 마을.
마을은 하나,
와.
와, 지랄하지 마세요. 아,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, 진짜. 왜? 아니, 말 안 나와. 어이가 없네, 진짜.
너가 이상한 곳으로 자꾸 가니까 마을이 안 나오지. 야, 잠깐만. 저거 설마 바다 신전이냐?
어?
야, 바다 신전인데?
뭔, 뭐?
와, 바다 신전이야, 바다 신전. 와. 와, 어떻게 바다 신전까지 한 번에 찾아버리냐.
어디, 어디.
야, 저거 또 바다 신전이냐?
야, 지랄하지 마.
와, 바다 신전 또 나왔어. 야, 폐광인데?
핵 쓰는 거야, 너? 어이가 없네? 근데 이제 하다다가 폐안까지 사?
폐광을 찾아보자.
마, 어디?
그 사이에 빠르게 세이브를. 오, 다이아! 와, 또 다이아! 와!
뭐?
근데 두 개밖에 없네. 와, 또 다이아! 와!
내 말씀 맞추고 계시냐, 양? 어이, 씨발, 난 개고생하는데.
<laughs>
어우, 씨.